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방송은 사실 한국인이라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순신 장군에 대한 스토리 중 이순신 장군을 떠올리면 바로 연상이 되는 거북선이 만들어지게 된 과정을 테마로 진행하려고 합니다. 당시 손죽도 부근에서 왜구들이 배 20척을 몰고 와 노략질을 하자 녹도만호 이대원이 배를 끌고 나가 그들을 격파해 버렸는데, 그 이후 왜구들이 또 쳐들어왔을 때 또다시 출동한 이대원이 그만 포로로 잡혀 죽임을 당하게 된 사건이었습니다. 이때 이순신 장군은 그 당시 전투에 능했던 그가 왜 포로가 되었나를 생각하던 중 그 원인이 왜구와 조선 수군의 해전 방식 때문이라고 판단하였는데, 왜구의 전투 방식은 약탈하려는 배에 갈고리 등을 던져 자기들의 배를 가까이 붙이고 기어올라 칼로 공격하는 방식이었죠. 그러나 조선 수군의 해전 방식은 이들과 달리 상대편 배와 사정거리를 유지하며 판옥선에 설치되어 있는 포를 발사하여 적의 전함을 파괴하는 전투 형식이었는데, 당시 이대원이 한 척의 판옥선으로 여러 척의 왜구 전함과 맞짱 뜨게 될 경우에는 전투 방식은 시간차와 적정거리가 유지되어야 했기 때문에 순식간에 여러 척의 적함에 의해 사로잡힐 위험성이 높았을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조선 수군은 해전을 전문으로 하는 전투에는 익숙하지만 육군들처럼 칼을 다루는 데는 매우 취약하였기 때문에 더욱 불리할 수밖에 없기에 능숙하게 칼을 다루는 왜구들과 맞닥뜨리게 된다면 한마디로 속수무책인 것이었죠. 이순신 장군은 곧 닥쳐올지도 모를 왜구들과 맞짱 뜨게 될 때를 생각하며 어떻게 하면 조선 수군의 약점을 보완해 그들을 수장시켜 버릴까에 대해 고민하면서 평소 독서를 즐겨하던 그는 중국 송나라 장군인 악비에 대한 스토리가 적힌 정축록이란 책에 그려져 있던 악비와 반란군 양요의 전투 장면을 묘사한 그림 중에 눈에 띄었던 배 그림을 떠올렸습니다. 양요의 배에는 아래에 바퀴가 달려있고 옆에는 대나무 창이 꽂혀 있어 수나라군을 공격하기에 적합했으며, 악비는 특별한 뗏목을 만들어 양요의 배에서 일정한 간격으로 떨어져 공격을 했는데, 이 그림을 떠올린 이순신 장군은 동시에 얼마 전 읽은 고려사에 나온 김방정 장군이 만들었던 돌격선 몽충과 창칼을 꽂아 놓은 과선이 떠올라 두 그림의 특징들을 머릿속에 그리며 새로운 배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새로운 전함을 만들기로 결정한 이순신 장군은 조금 전 생각했던 칼과 대창을 꽂고 배 옆에 무기를 장착하여 적의 배가 접근하기 어렵게 만든 배들처럼 다른 배들이 가까이 접근할 수 없도록 만들고, 또한 악비가 만든 뗏목처럼 배에 뚜껑을 씌워 왜구들이 기어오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과거 태종 시절 이러한 배와 흡사한 거북선을 만들었었던 것을 생각하며 새로운 거북선을 건조해 내겠다는 그림을 그려갑니다. 하지만 이순신 장군은 배를 만드는 기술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자신이 머릿속에서 상상하며 그린 그림대로 배를 건조해 낼 수 있는 선박 기술자가 필요했기에 솜씨 있는 좋은 기술자를 찾아 나섰고, 한동안 사방으로 수소문한 끝에 나주에 살고 있는 나대용이란 사람이 배를 잘 만든다는 정보를 알아내어 부하 장수를 그에게 내려보냈습니다. 나대용은 이미 백성들에게 신망이 두텁고 용맹한 장수인 전라좌수가 인재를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그가 자신을 부른 이유는 알 수 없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에는 기술자들이 천시를 받는 때였고 나대용은 양반이었는데도 배 만드는 재미에 빠져 직장인 훈련원 생활까지 때려치워 동료와 가족 친지들에게 괴짜 취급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는데 사실 나대용은 이순신 장군과 합을 맞출 것을 예측이나 한 것처럼 튼튼한 전함을 만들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었다고 해요. 그러나 그런 나대용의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은 없었고 손가락질만 해댔기 때문에 이순신 장군을 만나기 위해 가는 길에도 전라좌수란 높은 직책의 관리가 자기의 기술을 높이 사리라는 것은 생각지 못했는데 좌수영에 도착하자 급히 달려나온 좌수사가 반갑고 정중한 자세로 자기를 맞이하는 것을 보고 더욱 어리둥절해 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전라좌수란 직책 높은 양반이 왜 자신에게 이런 대접을 하는지 의아해하는 나대용에게 이순신은 단도직입적으로
그대는 몽춘과 과선을 알고 있는가? 또 검선과 양요의 배와 악비가 만든 뗏목을 알고 있는가?
라고 묻습니다. 이순신의 질문을 받은 나대용은 이전에 누구에게서도 이런 질문을 받아본 적이 없었고 심지어 왜구를 막아내야 하는 지역의 지휘부에서조차도 그런 배에 관심을 두는 것을 보지 못했었기 때문에 그의 말을 듣고 입이 쩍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 당시 조정은 물론 군 조직이 썩을 대로 썩었었기 때문에 조선 수군의 주력 전함인 판옥선이 다 썩어 문드러지고 있었는데도 누구 하나 나서서 수리와 새로운 건조를 하려고 하는 자가 없는 상황이 현실임을 잘 알고 있는 그 앞에서 전라좌수 이순신이 역사 속에 숨겨진 전함의 이름을 거침없이 나열하니 배에 미친 사나이 나대용은 온몸에 전율이 흘렀습니다. 이순신은 자신 역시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오히려 공격만 해대는 상황이었지만 긴 시간 동안 자신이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을 꾸준히 해왔었기에 나대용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고 그도 자기의 생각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 확신이 들자 나대용에게 거북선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았죠. 이순신의 진지한 말을 들으며 나대용은 다시 한번 놀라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고 오래전부터 강력한 전함을 만들기 위해 수많은 설계도를 그려왔던 그였기에 전라좌수가 하는 말들이 매우 타당성이 있는 소리라고 생각하며 이순신에게 그가 바라던 말을 하게 됩니다.
제가 설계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설계도를 완성하고 나서 좌수사 어른과 제 생각을 합친다면 왜구의 전함들을 막아낼 수 있는 것은 물론 충분히 그들의 전함을 깨부숴 버릴 수 있는 최고의 함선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라고 자신있게 말했죠. 그리고 즉석에서 새로운 전함을 건조해내기 위해 이순신의 휘하로 들어가기로 약조한 후 나대용은 곧바로 거북선의 설계를 시작했고 설계에 따라 건조를 시작하였으며 이순신은 또다시 건축과 과학기술에 능통한 군관인 이봉수에게 전라도 좌수영과 돌산도 사이에 실사스를 설치하도록 지시했는데 그것은 좌수영 포구로 들어오려는 왜구들의 전함을 가로막아 버리기 위함이었습니다. 나대용은 이순신의 상상과 자신의 설계도를 중심으로 밤낮을 가리지 않고 심혈을 기울여 설계도를 완성하여 자신의 모든 기술을 쏟아부으며 건조를 시작하여 얼마 지나지 않아 드디어 이순신의 역작인 거북선 설계도를 완성했고 즉시 선박 건조까지 진행하였죠.
이순신이 성공적으로 건조를 마친 거북선을 바다에 띄워 왜구들의 전함을 수장시키기 위해 이봉수에게 지시한 쇠사슬 역시 완성되어 왜구를 무너뜨릴 준비는 완벽에 가깝게 준비되었고 이순신의 거북선은 한산대첩 등 여러 전투에서 왜구들의 가슴을 서늘하게 만들며 승전고를 울리게 되죠. 그러나 당시 조선의 조정은 탐관오리와 무능한 인간들로 꽉 채워져 있는 상황이었기에 강직한 성품의 이순신은 그들의 눈에는 가시와 같은 불편하고 거북한 무관이었기 때문에 결국 위대한 전함인 거북선을 만들어 많은 해전에서 승리하며 왜구들을 막아냈지만 결국 조정의 탐관오리들과 무능한 대신들에 의해 이순신 장군은 관직에서 밀려나게 됨으로써 위대한 전함 거북선도 함께 빛이 퇴색되면서 우리의 역사 속에서 그 명맥이 사라지게 되는 비운의 전함이 되어 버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이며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